에그 이쁘다. 삐약, 삐약, 삐약. 너는 배가 안 고파? 왜 딴 애들 다 먹는데 너는 안 먹어? 응? 애기는 왜 엄마 쭈쭈를 안 먹어? 엄마 아닌 것 같아? 복순아, 왜 얘는 쭈쭈 안 줘? 얘가 아무래도 맨날 애기 쭈쭈를 먹어버릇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애기한테 보내볼게요. 애기 쭈쭈를 먹나? <gasps> 진짜네요. 복순이 쭈쭈를 안 먹고 이 노란 우리 순둥이가 애기 쭈쭈를 먹네요. 참 희한하죠? 어머, 안 먹고 계속 여기서는 겉돌더니 지금 애기한테 가서는 열심히 먹고 있어요. <laughs> 신기하게도. 헉, 어머머, 저 봐요. 막 두 손으로 눌러가면서. 어머, 어떡하면 좋아. 같이 키웠더니 <laughs> 우리 쌍둥이가 두 마리 보이죠? 이그, 노란 순둥이가 저쪽 가서 먹는 거는 좀 신기합니다. 복순아, 순둥이가 여기 와서 안 먹고 저쪽 가서 먹는데 괜찮아? 지금 젖 먹일 때 따로 분리를 한 건 오늘 처음이거든요. 근데 어머, 여긴 지금 싸움이 났어요. 어머머, 일주일 늦었다고 쌍둥이가 집니다. 노란 고양이한테. <laughs> 졌어요. 자기 엄마 젖을 뺏겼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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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디서 먹어야 되나. 그리고 또 여기는 엄마를 끌어안고 자고 있는 애가 있어요. <laughs> 젖은 안 먹고 엄마 품이 좋은가. 혹시 얘도 또 복순이 젖을 먹던 애기일지도 몰라요. 그럼 복순이한테 보내볼게요. 여기서 젖을 먹을지도 몰라요.
복순이가 핥느라 정신이 없고요. 쟤는 지금 어디를 어떻게 할 건가? 찾아 헤매고 있어요. <laughs> 핥는 게 아주 요란법석입니다. 막 머리가 그냥 들썩들썩 골이 막 흔들릴 것 같은데. 아이고, 애기 새끼를 지금 핥아주고 있어요. 젖을 먹는 걸 보려고 했는데 너무 핥고 있어서 못 먹고 있네요. 여기도 정신없고요. 아주 일주일 된 애기들 사이에 덩치 큰 놈이 껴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아주 <laughs> 쌍둥이 애기는 지금 혼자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. 너는 먹는 거니 자는 거니? 응? 우리 작은 까만 놈도 젖을 찾아가고 있어요. 근데 사실 얘네 되게 귀여운데 복순이 새끼들이요, 얼굴이 좀 넓적해요. 그래서 되게 귀엽거든요. <laughs> 우리 되게 되게 귀여운데 제가 화면으로 그걸 잘 못 잡고 있네요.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2주일 된 복순이 새끼들과 일주일 된 애기 새끼들이었습니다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우리 순둥이. 잠깐 잠깐 잠깐. 우리 순둥이 다시 일로 왔어요. <laughs> 볼까요? 여기 노란 쌍둥이 애들도요. 되게 귀여워요. 엄청 귀여워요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엄마가 핥으면 핥는 대로. 아이고 너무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정말 예쁘죠?
아가 얼굴 좀 보여도. 얼굴 좀 보여도. 아이끄 끄 아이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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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끄. <laughs> 아이고, 어렵게 일어났어요. 또 먹으러 가야죠. 아이고, 토실토실. 살이 올라서 많이 예뻐요. 복순이 빠이빠이.